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삼성전자 한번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선 어제 새로운 신고가였죠. 네, 구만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 자, 새로운 신고가가 뚫렸는데 백 원을 남겨두고 정말 아쉽게 십만 전자 못 뚫고, 예, 약 영 점 오 퍼센트 눌려지면서 결국에는 구만 칠천육백사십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너무 아쉽죠, 여러분. 이게 조금만 백 원만 더 기다렸으면 바로 십만 전자, 제가 또 항상 예언했던 십만 전자 올라갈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그죠? 이렇게 긴 윗꼬리 보이면서 결국에는 종가 마감했는데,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넥스트 마켓에서 다시 한 번 더 하락세 보이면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더 하락했고 구만 칠천오백 원 이렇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게 무슨 말이냐, 오후장에 따라서 추세가 결정이 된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이 연속 네, 하락을 하면서 절대 흔들려서 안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 더 내려가면 어떡하지? 더 이제 매도하시면 안 돼요. 십만 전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하나 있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은 조정은 반드시 함께 나오게 된다. 그죠? 이게 사람들의 욕심과 직결되는 겁니다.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아, 이제 여기서 팔아야겠다, 더 못 올라가겠지? 이런 욕심 때문에 계속 이게 조정이 따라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현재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되고, 지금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최근에 이 뉴욕 증시 상황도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이 반도체 섹터까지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절대로 단기 매도 타이밍 잡으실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과연 오늘 장과 앞으로의 장까지 어떤 추세로 이어져 갈지, 그리고 현재 주가 흐름에 따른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까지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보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빠르게 한번 수급을 볼 건데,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개인의 매도세가 엄청납니다. 그죠? 어제 약 이백이십만 주가량 팔아치웠습니다. 그로 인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외국과 기관이 지금 그대로 그 물량을 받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 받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고점을 찍은 후에는 반드시 주가가 조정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연의 섭리예요. 예, 개인이 팔아치우면 이제 외인과 기관이 바-, 그대로 받아먹고, 외인과 기관이 계속 이렇게 받아먹는 모습을 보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절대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총순 매수세를 보시면 누적 매수를 보면 외인과 기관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보고 있죠. 네, 아직도 엄청납니다. 엄청난 물량을 가지고 있고, 개인이 매도했을 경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투매 우리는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의도적인 매도량에 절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이 매도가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를 교란시키는 전술적 매도라는 거, 이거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바로 외국계 증권사들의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이 일 안에 동향 한번 볼 텐데, 자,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유비에스, 시티그룹, 골드만삭스 다 어떻습니까? 순매수가 엄청나죠? 결국에는 이런 세력들도 우리 삼성전자는 결국 오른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홀딩을 하고 있겠죠? 자, 물론 여기서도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증권사 중에 모건스탠리 보이십니까, 여러분? 모건스탠리? 얘네가 어떤 증권사죠? 바로 공매도 대량 보유자입니다. 얘네가 좀 특이한 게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 차례 이렇게 큰 급등이 나오게 되면 우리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모건 스탠리 같은 이런 외국계 증권사 매매는 주가를 크게 밀어내리는 그런 역할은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역할을 하느냐? 바로 단기 가격대를 만들어 놓고 위아래로 거래를 반복을 해요. 그러다가 한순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런 전략을 쓴다는 거죠. 자, 중요한 거는 단기 매도세를 활용하는 이런 증권사 움직임에 우리는 흔들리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오늘 장 그리고 이번 주 장부터 외인과 기관들은 움직이면서 분명한 방향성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동안과 다른 변동성을 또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순간의 방향성으로 이런 등락이 반복을 하고 우리는 이런 등락을 이용해서 외인과 기관의 매매를 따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그들의 수익성을 그대로 받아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런 패턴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상승할 때 팔고, 네, 하락할 때 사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아니, 윤 선생 왜 너는 올라갈 때 팔라고 하냐? 왜 내려갈 때 사라고 하냐? 주식이 장난이냐? 근데 여러분, 주식은 장난이 아니죠. 예, 목숨 걸고 해야 됩니다. 이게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렇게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방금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제가 이거를 아, 귀신같이 잘 찾아내거든요. 매일매일 수급량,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매물대, 뉴스 재료, 증권사, 목표가 전부 다 하루 종일 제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가장 자신 있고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상승할 때 어떤 종목이든 다 똑같아요. 이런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반복으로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단기 저점과 고점을 제가 임의로 삼 퍼센트라고 수익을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남들이 삼 퍼센트의 수익을 볼 때 우리는 이런 매매를 반복적으로 해서 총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가자는 거고, 이 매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통해서 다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남들이 이십 퍼센트밖에 못 벌어갈 때 우리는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난 수익이죠, 이 정도면. 자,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고 있잖아요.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여기 위에서 물리거나 아래에서 수익성이 낮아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방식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제가 중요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모두 휴대폰 가지고 계시죠? 자, 제 개인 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자, 여기로 삼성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여기를 빠르게 지금 삼성이라고 네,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사인까지 잡아서 예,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돼요. 항상 저한테 답장을 해주시는데 그럼 제가 너무 헷갈려가지고 누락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누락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이 나시면 수익 인증샷 정도는 저한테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그 정도는 제가 영상을 찍는데 도움도 되고 제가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간혹 이제 치킨 기프티콘, 뭐 햄버거 이런 거 보내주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 이런 거는 제가 이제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가를 바라고 영상을 찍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드리는 타점 그리고 신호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그냥 영상 보고 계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근데 간혹 몇몇 분들께서 아니 윤선생 너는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다 해먹지 뭐 이렇게 남들을 퍼주냐, 네가 자선사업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laughs> 맞는 말씀이세요. 저 혼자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옛날도 그렇고 요즘 장은 특히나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절대 혼자 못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실 굉장히 창피한데 제가 주식을 했다가 처음에 초반이죠. 예, 대차게 말아먹고 좀 큰 빚이 생겼었습니다. 한 사억 정도 있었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좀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계시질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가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서러워요.
어, 그래서 제가 정말 이악 물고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건데, 이때 제가 많은 분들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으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혼자보다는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도 정말 필요하다는 걸 제가 절실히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주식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동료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연락을 기다리는 윤선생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영상 끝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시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많은 라이브 방송 중에서 또 제 방송을 지금 무려 삼백 분 넘게 시청을 해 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후원도 계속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십억 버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옆에서 정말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깜짝 선물을 이렇게 방송 맨 뒤에다가 준비를 했어요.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누군가한테 손 안 벌리고 하기 위해서 지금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아까 채팅에도 보니까 윤 선생님처럼 전업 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하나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실전 주식 비법, 이건 꼭 아셔야 돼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단순하게 뭐 양봉, 음봉, 캔들, 이평선 이런 걸로는 꾸준한 수익을 절대 만들어 갈 수가 없어요. 최소한 지금 주가의 흐름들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이런 구간들, 그런 구간들을 분석을 통해서 좀 더 확률이 높게 진단을 해 갈 수가 있으셔야 되고, 그래야 이런 저점에서 우리가 안정적인 수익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고 또 그런 고점에서 위험한 구간들을 피해 갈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나만의 매매 기준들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여러분들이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하셔야 지금 시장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무기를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건데, 서점에 나와 있는 그런 책들 보시면 크게 필요가 없어요. 거기 있는 내용들로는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이제 전문가들도 자기만의 매매 기법 그런 게 있고 그게 그 사람의 밥줄이에요. 그래서 또 공유하기를 상당히 꺼려 하는데, 저는 전업 투자를 하다가 많은 분들께 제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이제 방송으로 전향을 했기 때문에 이게 썩혀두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 방송 맨 뒤에 깜짝 선물을 준비를 했는 거고요. 지금 급등 전에 발생할 패턴들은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뭐 무조건 백 퍼센트 오른다 이런 거는 진짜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고, 그래도 우리가 이런 흐름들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 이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당연히 또 매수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찾을 수 있는 방법, 방법을 네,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들이라던가 추세 전환 구간을 예, 확인하는 방법들, 이런 추세 전환 신호들 같은 경우에는 오르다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하락 중에 하락 중에 추세 전환의 시작, 시작이 되는 신호들이 발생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안전하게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맥점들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타 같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을 누가 빠르게 찾아내느냐, 지금 이 시간의 싸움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하는 시그널들이 발생을 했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할 수 있도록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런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만드는 방법은 또 공유를 하더라도 지금 어떻게 급등을 찾는 검색식을 만들어 가는지는 예, 절대 공유하지 않죠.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세팅해서 어떻게 흐름들을 잡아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째 시장 경험을 해오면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런 검색식만 제가 또 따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 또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 매매 기법이 필요하신 분들 경우에는 자, 지금 공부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여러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입니다. 공일공 사오이육 이이오오. 윤쌤 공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백억 만드는 실전 주식 비법, 정말 돈 주고도 못 사는 이 귀한 파일을 무료로 조건 없이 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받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녁에 오 분만 투자해서 꼭 시간을 한번 내보세요. 오 분씩만 여러분들께서 시간 내서 어 적어도 십오 일, 네, 십오 일 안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최소한 올라가는 종목들에 대한 객관적인 시야가 분명히 넓어져 계실 거예요. 지금까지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꼭 찾아가셔야 돼요. 받아가시라. 문자 꼭 보내시고, 이거 절대 다른 데서는 공개하지 않는 건데 뭐 여러분들 우리 소수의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 받고 큰 돈을 버셔야 됩니다. 돈 버셔야 되고 우리 같이 공부하고 투자해 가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지막까지 방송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절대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매수 매도 타점 꼭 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 심리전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윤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